한, 한 이 정도까지 들어가서 그냥 몸은 그냥 앉았다 나오자.
둘, 셋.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!
화이팅! Let's go. 따라오면 돼.
물이 좀 더러워 보이네.
따라온나 따라온나.
아니 저, 아니 저 거품 있다 이거. 더러운 거야 이거?
어, 촌놈, 촌놈은 달라.
안녕하세요.
나름입니다.
시원하게 입수하러 가자.
이 신발 그냥 버려야겠다.
와, 신발이 생각할 수 있겠나? 그러니까 빨리 좀 해도.
야, 이 집 안 벗나? 아직 안 벗나?
와. 동원이 그냥 야, 동원이 딱 네가 그 중심에 있으면 되는데.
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야, 그러면 있다 이가.
확대 확대.
한 한 이 정도까지 들어가서
우리 다 같이 들어가자. 다 같이. 다 같이.
아 이거 보고 빨리 들어가자. 서봐 서봐 똑바로 서봐 다들.
야, 옆으로 서봐.
하나 둘 셋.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!
이거 양념 넣는 거잖아.
동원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우리 때문에 오신 거야.
어.
이런 거 원하는 거 같지?
여도 있고 뭐 찾아가지고 어떤 판?
여기.
아, 아, 아. 요 해가지고 해가지고 또 말아. 이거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해가지고 이래야 되잖아. 이 끄트려야 된다. 옆에서만 나오고 나중에 이거 요, 요, 요 뒤에가 놔.
음.
야, 김치 개 맛있는데. 쌈장 맛이 중요한데.
하나 맛있는데.
이천이십사 년 파이팅!
고기 한 점
이렇게 이렇게.
느낌 Love you.
야, 전자레인지.
하늘에서 마침 눈이 내려 몰랐었죠.
아, 나 건배사 이런 거 못하는데.
아, 해라.
아, 아 하고 있구나.
아, 이거 한번 뛰어봐라, 뛰어봐라.
아,
어디로 가?
뛰어봐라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가! 갑진년도 같이! 재미없다.
바람처럼 살아가다가.
친구야, 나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. 지나갔던 지나간 대로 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.
아니 다 불러 다 불러.
아, 형문규 씨. 문규.
와.
칠십이만 국민에게. 야, 수도 몰라 해도 돼?
응. 긴장했다.
오, 주인 알아보네.
이런 게 좋아. 음,
잘생겼다.
도와주고 싶다. 유포가 없나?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드려주세요. 그 주변에 카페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할 수 있는 거 좀 알아봐주면 안 될까?
음,
밥 다 먹어가는데.
음, 안 될 것 같아. 미안.
왜 왜 안 되는데?
응?
왜 안 돼?
그것도 알려줄 수 없을 것 같아. 미안.
어, 같아.
니 어디야?
어?
어딘데?
어딘지 네가 왜 궁금한데?
어?
비바람 몰아치는 캄캄한 밤에 저 멀리 떠나버린 나의 친구야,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는지 너무도 그립구나. 별들이 반짝이는 바다에서는 밀려드는 파도 같은 인생이구나. 어디서 무얼 하던 나의 친구야, 너의 꿈 잊지 마오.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.
이 얼굴 Don't do that.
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. 친구야, 친구야, 얼마나 세상에 다 될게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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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 나의 친구야. 사랑해. 어릴 때 너는 내게 나의 형처럼 내 어깨 두들겨 지켜주었지. 어디서 뭘 하든 나의 친구야, 너의 꿈 잊지 마오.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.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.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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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될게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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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한 나의 친구야.